제가 지금 계속 앉아있지만 이게 3cm예요. 그래서 바닥의 느낌, 그 딱딱한 느낌도 아니고요. 카본 섬유 레이어라고 해서 딱 탄성감은 적당하게 챙겨드려 보면서 너무나 편안하게 또 주무셔 보실 수 있는 그런 소재감까지 저희가 챙겨드렸다라고 봐주시면 돼요. 그래서 내가 이거 조금 더 오래오래 더 사용해 보실 수 있게끔 강력한 탄성력, 지지력까지 유지시켜드리는 바로 그런 소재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와, 이런 소재까지 저희가 오늘 안 챙겨드린 게 없다라는 거 말씀드려보겠고요. 여기다가 심지어 라이브 방송 중에 지금 가져가시면은 아, 이거 제가 접었을 때 혹시 뭐 키로가 어느 정도 될까요? 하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. 자, 미니 싱글, 싱글, 더블까지. 더블 사이즈로 가장 큰 거 가져가시더라도요. 접어서 이동하셨을 때 불편함이 없어요. 2.3kg. 진짜 가볍죠? <laughs> 우리 애기들도